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충북 여행 시 가기 좋은 충북 가성비 맛집 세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 드릴 곳은 충북 괴산에 위치한 갱치식당입니다. 충청북도에서 지정한 밥맛 좋은 집으로도 선정되었으며 충청북도 향토 음식 경연대회에서 금상도 수상한 충북 괴산 맛집입니다. 또한 괴산시가 인증한 장수 맛집이기도 합니다. 내부는 위생등급 매우 우수를 받을 만큼 아주 깔끔하며 넓습니다. 국내산 소고기가 듬뿍 들어간 한우 육개장이 10,000원이며 다른 메뉴도 가격이 착해서 가성비 맛집이기도 합니다. 괴산 배추로 만든 김치와 직접 키운 무로 담근 깍두기, 계절마다 다른 재료를 사용해 만드는 장아찌도 맛있습니다. 첫 번째 추천 메뉴는 장수 한우 곰탕입니다. 펄펄 끓는 뚝배기에 야들야들 부드러운 소고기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따뜻한 밥에 고기 한 점 올려 먹으면 진한 국물과 부드러운 고기가 어우러져 정말 맛있습니다. 갱치식당의 다음 추천 메뉴는 한우 육개장입니다. 국내산 소고기, 신선한 부추와 콩나물도 듬뿍 들어가 있고 얼큰한 국물까지 아침 식사 해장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추천 메뉴는 메밀 막국수입니다. 신선한 채소가 듬뿍 들어가고 탱글탱글한 면발과 푸짐한 양이 웬만한 메밀 막국수 전문점보다 맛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충북 충주에 위치한 명산가든입니다. 명산가든 또한 충청북도 밥맛 좋은 집으로 선정되었으며 룸 형태로 분리되어 있어 가족 모임, 가족여행 시 들리기 좋은 가성비 좋은 한정식 맛집입니다. 저희는 야채 불고기를 주문했는데 꼭 한정식 메뉴를 주문하지 않아도 신선한 나물 반찬과 토종 된장으로 만든 된장찌개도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야채 불고기가 준비되면 직원분께서 직접 구워주셔서 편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충주 가족여행 시 가성비 좋은 한정식 집으로 명산가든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제천 의림지 주변 맛집인 호반식당으로 제천시가 인증한 진한 맛의 청국장과 진한 향의 곤드레밥 맛집입니다. 의림지 호반식당은 제천의 향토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소박한 분위기의 식당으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도 방영된 곳이기도 합니다. 호반식당의 추천 메뉴는 칼칼한 뒷맛을 가미해 직접 숙성시킨 청국장에 10가지 반찬을 더한 전통 한식 청국장 백반입니다. 국내산 콩으로 빚은 두부를 콩기름으로 살짝 부쳐 부드럽고 고소한 두부구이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충북 가성비 맛집 세 곳을 알아보았는데요. 충북 제천, 괴산, 충주 지역을 여행 가신다면 꼭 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